안녕하세요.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. 오늘은 서울북부지방법원 이천이십사 타경 십만 사천이백팔 호 서울특별시 도봉구 방학동 칠백삼십팔 번지 소재 지상 십팔 층의 신동아아파트 십 층 제천오 호 전용면적 삼십사 점 칠육 평 대지권 십삼 점 육일 평의 아파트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. 본건의 감정가는 칠억 사백만 원이고 도래하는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오일 삼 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육십사 퍼센트인 사억 오천오십육만 원입니다. 본건은 서울특별시 도봉구 방학동 신방학중학교 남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단독주택, 아파트, 다세대 주택, 주상용 빌딩 및 각종 근린생활시설, 점포 등이 혼재하는 지역으로 주변 환경은 보통입니다. 본건 주위로 소로 이 류, 소로 삼 류의 포장도로에 각각 접하여 차량의 진출입이 원활하며 인근의 노선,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제반 대중교통 이용 편의도는 무난합니다. 본건은 천구백구십팔 년 십이월 삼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, 벽식 구조, 슬라브 지붕, 지상 십팔 층의 신동아아파트 십 층 제천오 호로 외벽은 시멘 몰타리 석재 붙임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도배 및 일부 타일 붙임 마감이고 창호는 하이샤시 창호 마감이며 방 네 개, 주방 및 식당, 거실, 욕실 및 화장실 두 개, 발코니 등의 아파트로 이용 중입니다. 설비 내역은 기본적인 위생설비 및 급배수 설비, 도시가스에 의한 개별 난방 설비, 소화전 설비, 승강기 설비, 주차장 시설 등이 구비되어 있습니다. 본건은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 내 장방향의 평탄한 토지 위에 신동아건설이 시공하고 천구백구십팔 년 팔월에 입주한 공급면적 마흔두 평, 전용면적 삼십사 점 칠육 평의 최저 십오 층, 최고 십팔 층의 일 개동 백오십삼 세대로 지상 십팔 층의 계단식 구조인 신동아아파트 십 층 제천오 호입니다. 입찰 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미납관리비 등 제반사항을 확인 바라오며 검토 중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랍니다. 위 매각기일에 경락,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